안녕하십니까. 강원도 인제 박진호 부동산입니다. 예, 이번 회에는 인제 강마을 서흥리 무쇠점 전원주택 및 토지를 소개코자 나왔습니다. 예, 해당 필지의 위치는 강원도 인제군 서화면 서흥리 무쇠점 마을에 있습니다. 서울 강남에서 승용차로 두 시간 이십구 분, 서울 양양고속도로 동홍천 아이씨에서 오십팔 분, 소재지 서화면사무소 천도리로부터 십오 분, 예, 인제군 북면사무소 원통으로부터 십육 분 거리에 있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냇강은 예, 인북천으로서 어제 비가 와서 좀 물량이 좀 늘었네요. 예, 이 강에는 다슬기도 많고 민물고기도 많습니다. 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오늘 해당 필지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동합니다. 네, 해당 필지에 도착했습니다. 예, 이렇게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 예, 우측으로 올라가는 길도 이렇게 있네요. 예, 오늘 필지는 좀 모양이 확인하기가 좀 어려운 상태로 돼 있어서 예, 지적도와 위성사진은 꼭 참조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이렇게 예, 부대시설인 창, 그 창고가 있는데 여기는 지금 해당이 안 되고요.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네, 진입해서 좌측으로 밭 육백육십 평, 평으로 된 밭으로 가게 되어 있고요. 예, 우측에 사백십일 평 대지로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예, 오른쪽에 이렇게 고추밭이 있고요. 예, 올라가는 길은 약간 경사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그 농수로가 있는데, 예, 농수로를 기점으로 해서 지금 요 해당 필지, 이 필지가 사백십일 평 전체 대가 되겠습니다. 조용. 예, 지금 보여드리는 곳이 대지가 되겠습니다. 예, 주변을 한번 둘러봐 드릴게요. 예, 지금 앞쪽이 들어오는 길이 되겠고요. 지금 저 앞에 표고목이 서 있는데요. 표고목을 해 놓으셨는데 그 표고목 쪽이 남쪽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건물은 예, 오늘 그 필지의 가격 대상은 안 되고요. 예, 토지만 가격 대상이 됩니다. 예, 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안은 제가 안 찍어 드리겠습니다. 예, 건물 안에는 예, 주방과 거실과 방 하나, 화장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두 분이서 오셔서 사실 정도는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아래 그 들어오는 길 좌측편에 있는 육백육십 평 필, 필지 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앞에 시멘트 포장길이 끊겼고요. 지금 앞쪽으로 쭉 가면서 그 도로가 있는데요. 이 도로는 별도 필지로 삼백삼십구 평방미터 약 백삼 평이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시고 이 소나무 밑에 지금 농수로가 있는데요. 농수로 쪽으로 쭉 나가서 저 끝에까지 해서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밭, 밭이 되겠습니다. 예, 이 밭은 예, 이천백팔십삼 평방미터 약 육백육십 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이렇게 쭉 따라가면 예, 우측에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예, 지금 하우스가 보입니다. 우측에 공간이 있고 좌측에 이렇게 지금 예, 필지가 있습니다. 예, 좀 아쉬운 부분은 저 중간에 지금 풀 더미가 있는 부분에 예, 묘지가 있네요. 그 부분은 좀 아쉽네요. 예, 그래서 저 끝까지 지금 토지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시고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예, 하우스가 쳐져 있고 윗단 필지가 보입니다. 예, 이게 육백육십 단일 필지입니다. 단일 필지인데 형상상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한 바퀴 돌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보여드리는 쪽이 남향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시면 오늘 소개시켜드릴 필지에 대한 예, 개략적인 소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필지 전체 면적은 천백칠십사 평, 전 이천백팔십삼 평방미터 약 육백육십 평이 되겠고요. 예, 도로가 삼백삼십구 평방미터 약 백삼 평이 되겠고요. 예, 대지가 천삼백오십구 평방미터 사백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건축물은 이천십이 년도에 신축한 경량 철골조 건물이고요. 예, 단독주택이면서 예, 칠십일 점 일이 평방미터 약 이십이 평이 되겠습니다. 예, 지적공부상 창고가 이십칠 평방미터 있기, 있는 걸로 나와 있는데, 예, 이십칠 평방미터 창고는 지금 현재, 예, 치워진 상태입니다. 그러시고 오늘은 이 건축물에 대한 가격은 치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가격은 제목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좌측 상단에 제가 표시해드리는, 예, 지적도를 보시면서, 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지역 지구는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군사시설보호법 제한보호구역 전방 이십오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간이상수도하고 단독 정화조를 이용해야 됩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밭 그 중간쯤인데요. 지금 이 밭은 좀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요 끝에 지금 파란 그 부분은 예, 묘지 두 개가 있습니다. 예, 그게 좀 약간 단점이 되고요. 예, 저 밑에까지 밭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 밑에까지. 그러시고, 예, 이게 돌아서 보면 오늘 밭의 현황은 이렇게, 예, 이게 이제 주 면적이 되겠고, 저 위쪽에는 뭐 그 농사 짓는 준비를 하는 곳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시고 처음에 보여드렸던 냇강 다리로부터 약 사백 미터 지점에 위치해 있고요. 예, 아래쪽으로 새로운 다리가, 예, 신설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쪽 마을을 들어오는데, 예, 기존에는 다리가 하나밖에 없었는데 다리가 두 개로 운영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강원도 인제 박진호 부동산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동영상 말미에 지적도와 위성사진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